정우랑 까불까불.
그럼 우리 모험을 떠나자. 어떤 섬이 있을지 너무 궁금한데. 두근두근한다, 크롱. 출발! 뽀요요, 저기 섬이 보인다, 크롱. 어, 진짜네. 우리 저 섬으로 모험을 떠나볼까? 좋다, 크롱, 크롱. 그런데 여기는 무슨 섬이지? 사람은 아무도 안 살고 있는 것 같은데. 뽀요요, 일단 안으로 들어가 보자, 크롱. 어, 여기 바위가 길처럼 연결돼 있네? 한번 올라가 볼까? 크롱, 이쪽으로 한번 가보자. 저 안쪽에는 뭔가 있을 것 같아. 뽀요요, 알겠다, 크롱. 안쪽에 들어왔는데 뭐 특별한 거 없는 것 같다, 크롱. 그러냐, 크롱? 뽀요요, 저것 봐라, 크롱! 사슴벌레가 있다, 크롱! 어디, 어디, 어디? 아니, 그런데 사슴벌레가 왜 이렇게 큰 거지? 너무 크니까 좀 무섭다, 크롱. 그치, 나도 조금 그래. 어? 어, 저기 엄청 큰 꿀벌도 있어. 진짜네, 크롱, 크롱. 크롱, 저 뒤에 좀 봐. 엄청 큰 거미도 있다고. 거대 벌레들이 자꾸 우리 쪽으로 오는 것 같다, 크롱. 아, 그런 것 같아. 우리 일단 나무 위로 좀 피하자. 다행히 나무 위로는 못 올라오는 것 같아. 맞다, 크롱, 크롱. 저 꿀벌도 몸이 너무 커져서 날 수 없는 것 같다, 크롱. 아, 그렇네. 우리로 잡아먹으려고 하는 것 같아. 어떡하냐, 크롱. 우리 집에 못 가는 거 아니냐, 크롱? 크롱, 저 밑에 봐봐. 아까보다 더 많이 몰려왔어. 왕거미도 있고, 왕꿀벌도 있고, 왕메뚜기도 있고, 왕사슴벌레, 왕장수풍뎅이에 왕전갈도 있다고. 우리는 이제 어떡하지? 어떡하냐, 크롱. 일단 벌레들이 나무 위로 못 올라오니까 여기 계속 있어보자. 크롱, 그런데 벌레들이 갈 생각을 안 해. 어떡하지? 아, 여기 오래 있었더니 배도 너무 고프다. 맞다, 크롱! 뽀요요, 내가 초콜릿을 가져왔다, 크롱! 아, 진짜? 그럼 우리 그 초콜릿이라도 먹자. 알겠다, 크롱. 여기 네모난 초콜릿 있다, 크롱.
냠냠냠냠냠냠 냠냠. 아, 이제 조금 살 것 같아. 크롱, 좀 더 없어? 당연히 있지, 크롱. 냠냠냠냠냠냠. 냠냠냠냠냠. 크롱, 초콜릿 많이도 가져왔네. 이 정도는 있어야지 모험을 하지, 크롱. 아, 너무 잘했어, 크롱. 어, 크롱, 저기 봐봐. 왜 그러냐, 크롱? 벌레들이 갑자기 멀리 가버리는데? 진짜네, 크롱, 크롱. 우와, 다행이다. 벌레들이 다 가버렸어. 크롱, 우리 이제 내려가자. 그런데 이상하네. 계속 밑에 지키고 있던 벌레들이 왜 갑자기 다 도망간 거지? 혹시 초콜릿 냄새를 싫어하는 거 아니냐, 크롱? 어, 그런가? 우리가 초콜릿을 엄청 많이 먹었잖아. 아, 벌레들이 초콜릿을 싫어하는 게 맞는 것 같아. 똑똑한데, 크롱? 이 정도쯤이야, 크롱. 크롱, 초콜릿 더 남은 거 있어? 당연하지, 크롱. 그럼 초콜릿이 있으니까 이 섬에 벌레들이 왜 저렇게 커졌는지 한번 조사해보는 게 어때? 재밌겠다, 크롱. 그럼 탐험하러 출발! 어, 크롱, 저기 벌레들이 있어. 그런데 벌레들이 모여서 뭔가 먹고 있는 것 같은데? 그런데 뭘 먹고 있는 거지? 글쎄다, 크롱, 크롱. 어, 이제 벌레들이 다 먹었나 봐. 저쪽으로 다 가버리는데? 크롱, 우리 저게 뭔지 한번 가보자. 알겠다, 크롱. 어, 이게 대체 뭐지? 벌레들이 벌써 많이 먹었다, 크롱. 한번 만져볼까? 이거 엄청 말랑말랑한데? 진짜 그렇네, 크롱. 오잉? 이거 젤리 몬스터 같은데? 젤리 몬스터가 맞는 것 같다, 크롱. 벌레들이 젤리 몬스터를 먹고 저렇게 이상하게 커졌나봐. 그런가 보다, 크롱. 어떡하면 좋지, 크롱? 그럼 우리가 젤리 몬스터를 치우고 신선한 채소랑 과일을 놔두고 가는 거 어떨까? 그럼 원래 모습으로 돌아올지도 몰라. 그거 좋은 생각이다, 뽀요요. 이 정도 놔두고 가면은 벌레들도 많이 먹을 수 있겠지? 맞다, 크롱. 배 식량 창고에 채소랑 과일이 많이 있어서 다행이다, 크롱. 그러게, 우리 정말 잘한 것 같아, 크롱. 우리 이제 탐험선으로 돌아가 볼까? 그러자, 크롱.
뽀요요, 큰일 났다, 크롱. 왜 그래, 크롱? 우리 탐험선 좀 봐라, 크롱. 왜? 으아, 어떡하면 좋아. 우리 탐험선에 먹을 게 있는 줄 알고 벌레들이 다 왔나 보다. 그런 것 같아, 크롱. 우리 집에 못 가는 거 아니냐, 크롱. 뽀요요, 좋은 방법이 있다, 크롱. 뭔데 그래? 아까 초콜릿을 먹으니까 벌레들이 도망갔잖아, 크롱. 아, 맞다. 초콜릿 먹으면 되겠구나. 아직 남은 게 있으니까 또 먹어보자, 크롱. 냠냠냠냠냠. 한번 볼까? 아니, 이게 어떻게 된 거지? 왜 벌레들이 도망가지 않는 걸까? 글쎄, 크롱. 우리가 너무 멀리 있어서 초콜릿 냄새가 안 나나 보다, 크롱. 그냥 가까이 가기는 너무 무서운데 어떡하지? 그렇다면 마지막 수단이 있다, 크롱. 짜잔! 내가 아껴 먹으려고 놔둔 뉴텔라! 잉? 크롱, 너, 너 저렇게 큰 것도 가져온 거야? 당연하지, 크롱. 뽀요요, 우리가 저 뉴텔라 초코를 온몸에 묻히고 가면 벌레들이 도망갈 것 같다, 크롱. 오, 크롱, 그거 좋은 생각인데? 좋았어. 그럼 나부터 뉴텔라 속에 들어가 보겠다, 크롱. 오, 골고루 묻혀야지, 크롱. 크롱, 크롱, 크롱. 이번엔 나도. 얍. 우, 진흙 목욕하는 기분인데. 막대 과자로 머리랑 얼굴에도 발라줘야지. 크롱, 크롱. 나도 얼굴에 바르고 골고루 발라줘야지. 뽀요요, 너 너무 웃긴 거 아니냐, 크롱? 크롱, 네가 더 웃기다고. 이 정도면 벌레들도 도망갈 거야. 우리 한번 가볼까? 출동이다, 크롱! 뽀로로 크롱 초콜릿 출동! 여기도 초콜릿 출동! 초콜릿 냄새야, 여기저기 다 퍼져라. 장수풍뎅이야, 너도 얼른 도망가라고. 전갈도 저리 가라. 거미야, 저리 가라. 초콜릿 냄새가 나가신다.
크롱, 이것 봐. 진짜로 벌레들이 다 도망갔다니까. 우리 작전이 성공이다, 크롱 크롱. 그런데 우리 이렇게 하고 집에 가야 되냐, 크롱? 어쩔 수 없지 뭐. 그래도 너무 재미있는 모험이었어. 안 그래, 크롱? 맞다, 크롱. 이제 집으로 출발!
구독하기 눌러주세요. 까불까불. 안녕.